네, 안녕하십니까. 국제기술학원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정비기능사 또는 산업기사 실기 문제 중에서 엔진 파트에 있는 탈부착, 네, 그 중에서 디젤 인젝터 탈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젤 인젝터는 CRDI common rail에 붙어있는 이 인젝터는 여기 깊숙이 실린더 헤드 쪽에 깊숙이 딱 박혀져 있어요. 네, 1번, 2번, 3번, 4번. 근데 여기 인젝터를 풀어내시려면 위에 있는 리턴 파이프랑 고압 파이프를 좀 풀어내셔야 됩니다. 네, 고압 파이프는 이렇게 14mm 스패너를 이용해서 적당히 이 두 쪽을 유리물 시켜줘야 돼요. 네. 한쪽만, 이쪽에만 유리물 시켜주면 이쪽은 되게 세게 잠겨져 있기 때문에 아마 양쪽으로 움직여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 다 풀어주고 한쪽으로 좀 제껴줍니다. 그 다음에 리턴 파이프를 풀어주는데, 원래라면 이쪽에 키가 좀 꼽혀져 있어요. 그거는 뽑으면 바로 뽑히니까 뽑으시고 리턴 파이프를 이렇게 위로 좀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볼게요. 네, 그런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잠금 장치가 있는데 이거를 돌려서 한번 뽑아 놓으시면 특수 공구가 필요합니다. 네, 별렌치가 필요해요. 네, 보이십니까? 별렌치. 근데 이런 특수 공구들은 무조건적으로 그렇지 않지만 거의 대부분 실기시험장 가면은 조금 구비가 되어 있어요. 네, 그런 구비가 되어 있는 이런 장비를 가지고 좀 풀어내시면 되는데, 이쪽에 딱 맞는 사이즈를 이용해서 풀어내줍니다. 이 볼트를 푸는데 이때부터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네. 위에서 촬영을 한번 해주시면 키가 걸려져 있습니다. 키가. 근데 여기 굉장히 많이 움직여요. 잘 움직입니다, 이게. 근데 이게 잘못하면 옆으로 싹 빠져가지고 실린더 이 로커 arm 커버를 다 드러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게 인젝터에 좀 이렇게 싹 옆으로 키가 딱 꼽혀져 있거든요. 인젝터 고정이 되게끔, 이게 회전되지 않게끔, 네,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 키를 조금 옆으로 조심스럽게 제쳐 주시고 이렇게 조금 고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다음에 바로 인젝터를 뽑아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디젤 인젝터입니다. 네, 분사가 이쪽에서 되고, 근데 이 한 개의 가격이 제가 듣기로는 수십만 원 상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총 4개니까 4개를 다 교환한다고 하면 굉장히 큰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보통 일반적으로 재생을 해서 쓴다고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탈거가 완료됐고 이제 부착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부착할 때 조금 더 유의할 점이 있어요. 네, 원래 있던 그 방향 그대로 좀 넣어주시고, 이 키를 넣을 때 그냥 쫙 한쪽으로 밀어버리면 잘 안 들어갈 거예요. 잘 안 들어가다가 왜 잘 안 들어가지 하면서 왼쪽 오른쪽으로 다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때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때 요령은 그냥 이쪽 위쪽을 건드려서 밀어 넣는 게 아니라 아래쪽으로 해서 들어 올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네, 약간 퍼준다는 듯이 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보셨습니까? 봤나요?
주고는 안 그러면 뭐 나온다라고 그렇게 얘기 안 했네.
다시 한번. 네. 처음에 이렇게 빼고 인젝터를 뽑아 올리시고 부착하고
사촌 조절되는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 알겠다.
위쪽을 밀지 마시고 더 밑으로 해가지고 퍼 올리듯이, 네, 밀면은 걸리는 부분 없이 잘 들어갑니다. 네. 네, 그런 다음에 역순으로 다 조립을 해주시면은 끝입니다. 해주시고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역순으로. <clears throat> 근데 아마 이 고압 파이프를 풀어내실 때는 연료가 차 있는 경우에 연료가 또 흘러내릴 수가 있거든요. 그것들을 대비해서 근처에 와이프 올이라든지 이런, 네, 보루 있죠. 그런 것들을 조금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패너로 다시 한번 줄여주시고 감독관님께 디젤 인젝터 탈부착 완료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